예, 주 안에서 사랑하는 수정교회 성도 여러분, 주일 오후 예배 말씀으로 교제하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대학교에 작년 사월에 부임해서 이제 일 년 한 삼 개월 차 목회하고 있습니다. 대학교에는 고신대학교 소속 기관은 아닙니다. 수정교회와 같은 부산노회에 속해 있는 지역교회입니다. 저희는 학교 강의실을 예배 처소로 삼아서 예배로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자체 건물이 있는 또 수정교회 예배당에 들어오니까 솔직히 좀 부럽습니다. 예, 그런데 이 교회 주차장은 전혀 부럽지가 않습니다. 예, 저희 대학교에는 운동장까지 뭐 충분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염려가 없습니다. 혹시 수정교회 성도님들 중에 영도에 사시는 분 계시면, 주차에 어려움이 계시면 대학교로 소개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성도 여러분, 학교마다 이 설립 정신 혹은 이 건학 이념이라는 게 있습니다. 고신대학교의 표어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그런데 이 타 대학들이 내세우고 있는 표어를 보시면 오늘 읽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나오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구절을 많이 삼고 있습니다. 이전 번역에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되어 있었습니다. 국내 여러 대학교에서 이 표어를 이 성경 구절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백석대학교 표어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구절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부산대학교, 한남대학교 표어가 진리, 자유, 봉사입니다. 여기에서 이 봉사라는 단어를 하나 더 추가를 했습니다. 어, 기독교 배경을 가지지 않은 대학에서도 이 진리와 자유, 그리고 이 내용들이 학교 정문이나 마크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고신대학교에서 바라보이는 저 해양대학교는 어, 푸른 바다가 연상되니까 어, 자유라는 단어가 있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찾아보니까 역시 해양대학교도 진리탐구, 이 진리를 표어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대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하버드 대학이 베리타스, 라틴어로 진리라는 한 단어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이 세속화되면서 세워진 예일 대학도 Lux et Veritas, 빛이라는 단어를 추가해서 빛과 진리를 표어로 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는 이 말씀은 기독교 대학 여부를 떠나서 또 신, 불신을 막론하고 즐겨 사용하는 고상한 구절이 되었습니다.
법륜 스님이라는 분이 강의를 하셨는데 부처님도 이 진리, 배움을 강조하셔서 깨달음이 주어지면 이 번뇌가 사라진다, 예수님과 같은 말씀을 하셨다, 이런 설법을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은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누구든지 즐겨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널리 사용되는 말씀이라고 할지라도 그 진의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면은 그것은 복음의 가치를 훼손시키는 우를 범하게 되겠습니다. 또 먼저 믿은 우리가 이 뜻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또 먼저 부름받은 우리의 도리가 아니라 하겠습니다. 오늘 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는 이 말씀의 진의를 파악하기 위해서 자유, 또 진리, 그리고 진실이라는 이 세 단어를 차례대로 살피면서 의미를 깨닫고자 합니다. 먼저 이 자유의 의미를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유독 이 자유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유라는 말을 즐겨 쓰고 있지만 저마다 추구하는 이 자유의 형태와 내용이 다릅니다. 고삼 수험생이 말하는 자유와 군 복무 중인 군인이 바라는 자유가 다릅니다. 부모님 집에서 독립하고 싶은 그 자녀가 바라는 자유, 또 교도소 수감자가 생각하는 자유가 다릅니다. 저 뉴욕 맨하탄에 미국을 상징하는 자유의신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미국 독립 백 주년을 축하하는 차원에서 프랑스에서 정치적 자유를 축하하기 위해서 세워준 동상입니다. 경제학에서도 자유주의 경제, 또 신자유주의 역시 자유를 언급합니다. 철학에서도 자유를 말하는데 주로 자기 결정권에 관련해서 자유를 언급합니다. 신학에서도 자유주의 신학이 있습니다. 성경의 권위를 무시하고 인간의 이성과 지성에 근거해서 말씀을 해석하는 이 자유주의 신학은 우리 개혁신앙에서 수용할 수 없는 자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각 상황마다 분야마다 지향하는 자유의 의미가 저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 의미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는 무엇으로부터 자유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무지로부터의 자유인지, 노동으로부터의 자유인지, 식민 지배로부터의 자유인지, 전통적인 해석으로부터 자유인지, 자유, 자유가 어디로부터의 자유인지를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대인들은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 자유의 의미를 오해했습니다. 예수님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하셨을 때 이렇게 대꾸를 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남의 종된 적이 없다 하는 이 유대인들의 말들은, 말은 그 팩트 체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그들이 말하는 이 요지는 자기들은 이미 자유를 누리고 있는데 자기들은 자유자이기 때문에 누가 자기들을 별도로 자유케 할 필요가 없다고 지금 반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유대인들을 바라보는 이 상황은 그들이 인식하는 것과 정반대입니다. 유대인들이 이 자유를 누리기는커녕 지금 얽매인 종의 상태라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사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자유는 죄로부터의 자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치적 자유도 아니고 무지로부터의 자유도 아니고 인간관계로부터의 자유도 아니고 죄로부터의 자유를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에서 이 자유를 똑 떼어내가지고 시간으로부터의 자유, 질병으로부터의 자유, 또 물질로부터의 자유를 설명하라고 하지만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일차적인 자유의 의미는 죄로부터의 자유를 말하고 계십니다. 인간 문제의 가장 중요하고도 근본적인 문제이고 가장 시급하고도 또 심각하게 해결돼야 될 문제가 바로 이 죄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다른 것들로부터의 자유를 구하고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하는 것은 이 죄로부터의 자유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질로부터 자유를 얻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밤낮을 가리지 아니하고 일을 하면서 수고의 떡을 먹습니다. 그러나 이 죄로부터의 자유를 얻지 못하면 원하는 자유를 다 얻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 물질로부터 자유를 얻기 위해서 하던 그 노력이 물질을 더 사랑하게 만들고 물질의 노예가 되는 결과를 낳기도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에 왜 출석을 하고 계십니까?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또 기도 응답을 위해서, 성도의 교제를 위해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오셨겠지만은 그것보다 우선적으로 이 죄의 속박에서 풀려나는 죄로부터의 자유를 얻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나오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죄의 결과로 주어진 이 사망의 권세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자유를 얻기 위해서 주일마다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시는 것입니다. 반면에 사탄은 우리 이 죄의 문제가 아닌 우리의 문제를 다른 것으로부터의 속박을 느끼도록 만듭니다. 사탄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물질의 결핍 때문에 자유하지 못한 것이다. 지식이 부족해서 자유를 누리지 못한다. 그러니까 더 물질을 쌓고 더 지식을 쌓으면 자유하게 된다 하고 우리를 부추깁니다.
에덴 동산에서 사탄은 아담과 하와에게 선택의 자유를 제한받고 있다고 유혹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동산 모든 것을 다 마음껏 먹고 할 수 있도록 막대한 자유를 아담에게 주셨는데, 이 사탄은 그 한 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도록 자유를 제한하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불신하게 만들고 죄를 짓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가 어찌 되었습니까? 동산의 그 풍요로움과 자유를 박탈당하고 죄의 얽매인 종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죄로부터의 자유를 먼저 구하신 다음에 다른 것들로부터의 자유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죄로부터의 자유를 구하지 아니하고 물질로부터 자유를 구하게 되면 그 자유는 물질의 노예가 되게 만들 뿐입니다. 먼저 죄로부터 자유하는 자가 되어야 물질로부터 자유할 수가 있고 물질을 다스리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죄로부터 자유를 구하는 자가 되고 나서 정치적인 자유도 외치시고 무지로부터의 이 자유도 추구하시고 시간으로부터의 자유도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유 다음으로 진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자유만큼이나 진리라는 단어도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철학에서도 진리를 말하고 또 수학에서도 진리를 말하고 과학에서도 변치 않는 진리가 있다고 합니다. 신천지 이단은 자기들을 가리켜서 스스로 진리의 성읍이다 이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진리가 하나라고만 여겼는데 요즘 세상은 이것도 진리고 저것도 진리라고 주장하는 진리가 모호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너도 나도 진리라고 주장하는 시대가 되어서 이 진리 앞에 참된 진리라는 말을 씁니다. 진리의 진짜가 참 진짜인데 앞에 참된이라는 수식을, 수식어를 중복해서 붙여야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이 죄로부터 자유케 하게 하시는 참된 진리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진리는 무엇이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 삼십이 절 말씀, 진리를 알지니 이 다음으로 이어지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는 이 말씀을 잘 알고 있는데 그 앞에 나오는 삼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에는 잘 주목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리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그 앞에 있는 구절을 눈여겨보아야 됩니다. 삼십일 절 하반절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이 말씀 하시고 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진리를 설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진리라는 것은 내 말에 거하면 예수님 말씀에 거하는 것이고 또 내 제자가 되고 예수님 제자가 됨으로 말미암아서 알게 되는 것이 진리다 하는 설명이 가능해집니다.
좀 감이 오십니까? 이 예수님이 이 정도까지 설명해 주셨으면은 이제 좀 진리가 무엇인지 감이 잡혀야 되는데 유대인들이 뭐라고 합니까? 자기들은 종이 된 적이 없다. 이런 사실과 다른 헛소리를 하니까 예수님이 더 정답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삼십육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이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말씀입니다. 이 삼십육 절 말씀과 진리가 자유케 하리라 삼십이 절 말씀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리 그리고 아들 모두 주어가 되어서 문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 하는 이 문장을 동일하게 진리 또는 아들이 이끌고 있는데 두 단어를 바꾸었어도 아무런 문제 없이 서로 뜻이 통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의 이 저자 사도 요한은 특별히 진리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복음서 중에서 유독 요한복음에 진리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진리라는 말이 겨우 한 번 나오는데 반해서 요한복음은 스무 번 이상 진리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아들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 충만하더라 하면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 장 십사 절에 그 말씀이 나온 이후에 우리 귀에 익은 진리에 대한 단어들이 다 요한복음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십사 장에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십칠 장에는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이 요한복음의 진리라는 단어가 등장할 때에 모두 예수님과 관련되어서 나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진리가 언급되는 구절이 예수님이 직접 진리를 언급하신 구절이거나 아니면 예수님과 관련하여서 진리가 언급되고 있는 구절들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예수님이 곧 진리이시고 예수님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곧 진리라는 뜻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진리가 언급될 때 딱 한 번 예외적으로 불신자의 입에서 진리가 언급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신문하던 빌라도가 예수님 앞에서 진리가 무엇이냐 하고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이 빌라도의 질문은 진리 탐구를 위한 진지한 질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조롱하는 말이었습니다. 빌라도가 믿는 진리는 세상의 힘과 권력이었습니다. 그런 세상의 힘 앞에서 어이없이 당하는 예수님의 인약한 모습을 보고 그게 무슨 진리냐고 비웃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 빌라도가 했던 말, 진리가 무엇이냐 하는 이 말은 그 질문 자체에 문제가 있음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리가 무엇이냐, 또 진리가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이 곧 진리라 하는 답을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질문할 것이 아니라 진리가 누구이냐, 진리가 누구시냐로 질문을 해야 마땅합니다. 성경은 진리가 무엇이라고 길게 설명하지 아니하고 진리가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명쾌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라고 하셨는데 어느 누가 감히 이 말씀에 토를 달 수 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진리 그 자체이시고 예수님 말씀이 곧 진리가 되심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하는 말씀은 성령과 예수님 안에서 예배하라 하는 뜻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는 말씀은 죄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분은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밖에 없다 하는 뜻입니다. 죄의 결과인 사망으로부터 우리에게 승리와 자유를 주시는 분도 부활하신 아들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진리라는 단어는 그 어원이 잊으면 안 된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헬라어 단어로 진리라는 말이 알렐테이아라고 발음을 하는데요. 이 단어는 아, 부정의 아라는 앞에 접두에다가 레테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레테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망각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레테의 강을 건넜다 하면 이제 기억을 잘 못하는 사람을 두고 얘기하는데, 이 망각의 뜻을 가진 레테 앞에 부정 아가 붙은 것은 이 진리라는 단어가 망각해서는 안 될 것, 잊으면 안 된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를 예수님에게 적용하면은 우리 예수님은 진리이시고 결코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분, 한시라도 망각해서는 안 될 분이다 하는 뜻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음을 잊지 마시고 늘 기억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진리를 잊어버린 사람이 진리를 말할 수가 없고 행할 수가 없듯이 예수님을 잊고 사는 사람은 죄로부터 자유할 수 없고 죄의 종으로 얽매여 살 수밖에 없습니다. 부디 이 진리 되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가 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 자유 그리고 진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유는 죄로부터의 자유를 말씀하고 계시고, 진리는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을 가리킨다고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아는 데서 그치지 아니하고 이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이 삶을 어떻게 살아가느냐, 실천적인 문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첫 구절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삼십 절 말씀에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들이 믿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상황을 보시면 예수님이 나는 빛이다, 나는 세상에 속하지 아니했다 말씀하셨는데 유대인들이 그 말씀을 듣고 믿더라, 분명히 믿음의 반응을 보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오늘 구절을 보면 이들이 믿었다고 하는 이 믿음이 제대로 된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제대로 믿었다면 삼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이런 말씀을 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결정적으로 오늘 읽진 않았지만 사십오 절, 사십육 절을 보시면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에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이 유대인들의 믿음 없음, 불신앙을 예수님이 단정짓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서 저자 요한은 이들을 향해서 믿더라 평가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믿지 아니하는도다 상반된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성경이 모순된 것입니까? 칼빈 선생님은 이 삼십 절을 많은 사람들이 믿더라 하는 이 의미를 준비에 불과하는 믿음이라고 주석을 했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고 가르침 받고자 하는 듣는 태도는 가지고 있는데 아직 행함과 실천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수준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를 참고하시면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에 가까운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이들의 상태를 아시고 너희가 자유가 없는 자들이다, 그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을 주신 것인데 그들의 반응이 우리가 남의 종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반박을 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유대인들이 정말 남의 종된 적이 없습니까? 유대인들의 역사가 종으로 점철된 역사였습니다. 애굽의 노예로 종살이를 했고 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고생을 했고 이후에 헬라 제국의 지배를 받았고 또 지금은 이 로마 지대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것이 팩트인데 그들이 지금 뻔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설령 이들의 말이 영적으로 해석을 해서 영적으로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다 이렇게 좋게 이해해 준다고 할지라도 이들의 말 속에는 자기들은 죄와 심판으로부터 무관하다, 여기는 이 교만과 선민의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유대인들의 말은 진실하지도 못하고 또 겸손하지도 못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진리 안에 이 자유를 누리는 삶을 우리가 구해야 마땅한데 그 삶은 진실한 자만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 오늘 설교에서 진리 또 자유라는 단어가 핵심 단어이지만 그에 못지않게 진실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이 진실은 우리를 진리의 복음 안에 거하게 하는 방편이 됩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에 거한다 하는 동사가 자주 나옵니다. 삼십이 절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리라. 삼십오 절에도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이 거한다는 말은 계속 머문다, 누린다 하는 뜻입니다. 이 삼십이 절, 삼십오 절 여기에서 진리와 자유를 계속 말하는데 그 두, 이 두 구절 사이에 여러분 진실이라는 단어가 보이십니까? 삼십사 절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하십니다. 우리 성경에 이 진실이라고 번역된 말이 본래는 아멘이라는 말을 번역해 놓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이 구절들을 보면 모두 아멘 아멘 하고 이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멘 하신 것은 하시는 말씀이 진리이자 동시에 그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겠다 하는 의지를 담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이 진리와 진실이 좀 비슷하게 들리지만 여기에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학부 시절에 고신대 전 총장님이셨던 정광식 교수님이 전광식 교수님이 철학 수업을 하시는데 이런 질문을 학생들에게 던졌습니다. 여러분, 진리와 이 진실의 차이점을 알고 계십니까? 그때 그 들었던 답을 아직까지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는 믿는 것과 아는 것이 일치하는 것이고, 진실은 믿는 것과 말하는 것이 일치하는 것이다. 진리는 믿는 것과 아는 것이 일치하는 것이고, 진실은 믿는 것과 말하는 것이 일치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진실은 내가 옳다고 믿는 바대로 말하고 또 행하는 행동이 수반되는 것입니다. 머리와 가슴 속에 담아둔 이 진리가 입으로 표현되고 손발로 행해질 때에 그때에 진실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수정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진리이기도 하시지만 동시에 참으로 진실하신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지는 그 길이 구원의 길이다 하는 것을 머리로 아셨을 뿐만이 아니라 직접 그 길을 나아가서 십자가에 손발을 못 박히시는 그 행동을 친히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멘 아멘 말씀만 하지 않으시고 서로 사랑하라 외치지만 않으시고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을 온몸으로 행하시는 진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진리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도 마땅히 주님처럼 진실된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마치실 때마다 아멘 하고 마무리하시는데 그 진실성의 순도가 얼마나 높습니까? 선포된 말씀 앞에 제대로 된 결단이 없이, 행함이 없이 단순히 동의 정도에만 그치지 않고 있습니까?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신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신다면 이 진리 되신 주님의 말씀을 듣기만 할 것이 아니라 진리 안에서 행하는 진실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여전도의 헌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전도의 회원 여러분, 우리가 헌신하고 싶어도 합당하지 않은 그릇이 되면은 주님이 쓰시고 싶어도 쓰실 수가 없습니다. 어떤 그릇이 합당하지 않은 그릇입니까? 진실하지 못한 그릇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믿음에 말과 행동이 일치되지 않는 사람은 이 진리의 복음을 담기에 합당치 않은 자이기 때문에 쓰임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헌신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고난을 통해서 증거되듯이 진리는 진실된 사람을 통하여 증거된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진리를 아는 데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행하고 진리 안에 계속 거하는 진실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이제 이 고상한 명언 정도로 또 유명 대학들이 쓰기 좋아하는 문구 정도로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는 이 말씀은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복음 그 자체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언급되는 독생자, 사랑, 멸망, 영생, 이런 복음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용어들이 오늘 구절에는 나오지 않지만은 대신에 이 진리와 자유라는 단어로 포장을 하고 있지만 이 속에 들어있는 복음의 무게와 깊이는 결코 가볍거나 얕지가 않습니다.
어찌 보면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점만 강조하는 이 값싼 복음을 경고하고 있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진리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진실, 진실된 말과 행함이 수반되어야 한다는 한 단계 더 높은 수준의 신앙을 우리에게 촉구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이 죄로부터 자유케 하실 이는 진리 자체이신 예수님밖에 없음을 분명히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진리 되신 예수님 안에 이 말과 행동이 진실된 자로 거하심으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 복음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